하룻밤 만에 당신의 꿈꾸던 삶을 실현할 준비가 되셨나요? 전설적인 네빌 고다드의 가르침에서 영감을 받은 하룻밤 만에 이루는 현실 창조 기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더 빠르고 깊게 원하는 것을 실현하는 방법을 원하셨다면 이 방법이 바로 당신을 위한 해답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상상력과 가정의 법칙의 힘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빌 고다드는 상상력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창조라고 믿었습니다. 그의 가르침 핵심에는 가정의 법칙이 있습니다. 당신이 진실이라고 가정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 경험하는 현실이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당신 것임을 완전히 믿을 때 잠재의식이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작동합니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그 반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단 하룻밤 만에 잠재의식에 강력한 씨앗을 심을 수 있습니다. 먼저 명확하고 구체적인 하나의 욕구를 선택하세요. 꿈의 직장, 소울메이트, 건강, 부. 그 다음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이렇게 확언하세요. 나는 꿈의 직장에서 성공하며 활기차게 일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과 만족이 가득한 관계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욕구 뒤에 담긴 감정을 키우세요. 이 감정 에너지가 핵심입니다. 조용한 곳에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세요. 눈을 감고 원하는 결과를 생생하게 시각화하세요. 모든 감각을 동원해보고 듣고 냄새 맡고 느끼면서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만드세요. 이것이 더 현실감 있을수록 잠재의식에 더 깊이 각인됩니다. 이제 당신의 욕구가 이미 이루어진 느낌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기쁨, 자부심, 평화, 설렘을 마음껏 누리세요. 당신의 감정 상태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주파수가 됩니다. 이미 그것을 가진 자신으로 완전히 되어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진짜 되는 것입니다. 당신의 욕구를 담은 짧고 강력한 확언을 만드세요. 나는 풍요롭습니다. 나는 내 꿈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소리 내어 또는 마음속으로 반복하고 글로 적어보세요. 확언을 매일 매 순간 되뇌며 당신의 믿음을 잠재의식에 더욱 깊게 새겨 넣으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에스에이티에스 수면에 가까운 상태에 들어가세요. 이 순간은 의식이 이완되고 잠재의식이 완전히 열린 황금 시간대입니다. 잠이 들면서 시각화한 장면과 이루어진 느낌을 다시 떠올리세요. 속으로 이렇게 말하세요. 이제 이루어졌습니다. 내 꿈의 삶에 감사합니다.
이 충만한 상태로 잠들며 잠재의식이 당신의 소망을 현실로 만들어가도록 하세요. 다음날 아침 감사와 확신을 품고 일어나세요. 표시 기회, 우연의 일치에 주목하세요. 당신의 가정에 계속 머물며 실현이 진행 중임을 믿으세요. 이 방법은 단순한 일회성 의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룻밤 만에 이루는 현실 창조 기법은 당신이 이미 현실을 창조할 힘을 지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믿음과 감정, 명확함을 가지고 활용하세요. 그러면 우주가 당신을 향해 반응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내면의 창조자를 깨우는 더 많은 도구들을 기대해 주세요. 이제 당신의 꿈을 실현하세요. 오늘 밤이 시작입니다.